어, 삼성의 prima super 백십오 카메라 설명 좀 해드릴게요. 이 카메라는 이쪽에 씨알 일이삼 에이 배터리가 두 개가 들어가요. 이거는 이제 동전으로 이렇게 열어주시면 되겠고, 두 개가 들어가고, 어, 보통 두 개 들어가면 <clears throat> 한 뭐지?
한 열 롤 정도 촬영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스위치인데 off가 돼 있고 오, 오토로 하면 렌즈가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준비가 돼요.
전원 메인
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 안에 지금 필름이 다 지금 없다는 뜻인 것 같은데, 네. 지금 다 감겨 있죠. 네. 필름을 일단 넣고 시작을 해볼게요. 필름, 필름을 빼고, 네.
필름은 이렇게 튀어나온 쪽이 아래로
해서 밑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필름을 조금
빼셔가지고
이렇게 걸쳐 주시면 돼요. 네. 밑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이런 모습. 네. 뭐 집어넣지 않고 그냥 살짝
걸쳐놓고 뚜껑을 닫으면
자동으로
필름을 감아서 첫 장이 표시가 되죠. 네. 첫 장을 찍었다는 게 아니라 이 숫자는 지금이 몇 장째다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게 줌인,
줌아웃. 그래서 보시고 이렇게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죠.
네.
되게 빨리 찍히죠. 에이에프도 잘 잡고. 네. 그래서 지금 삼이라는
숫자는 <clears throat> 세 장째가 아니라 지금, 아, 지금이 세 장째다. 두 장을 찍었다. 지금이 세 장째다 이런 거고. 자, 여기 뚜껑 열어보시면 이게 셀프 타이머 기능이 있어요. 셀프 타이머 기능은 이걸 이제 켜고 찍어주시면
셔터를 누르면 여기 이제 램프가
십 초 동안 깜빡이다가 촬영이 되겠죠. 어두우면 플래시는 자동으로 지금 설정이에요. 왜냐면 어, 켜자마자 저기 뭐야 플래시 설정은 자동에 저기 적목 금지가 돼 있죠. 네.
자, 그럼 셀프 타이머 끄고
플래시 한번 누르면 적목 금지 해제, 그
다음에 강제 플래시.
그죠?
플래시가 왜 깜빡이냐면
이제 플래시를 충전하는 시간을 얘가 이제 깜빡이면서 표시를 하는 거예요. 자, 고정이 됐으니까 지금 촬영을 해주, 해주시면 플래시는 항상 켜진다는 거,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러주면 플래시 항상 끄는 거, 그 다음에 야간, 야간 촬영에서 인물 찍을 때 플래시 터지는 거, 적목 금지와 그 다음에 기본 이제 기본은 이제 적목 금지, 인물 찍을 때 이렇게 되겠고,
네. 아무것도 없으면
자동 플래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두울 때 플래시가 자동으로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S auto가 있잖아요.
S auto, S auto, S auto, S auto가 뭐지? 뭐였지? 제가 뭔가 이 다른 기종에 설명을
해놨는데 갑자기 헷갈리네. 일단 이제 스포 모드부터 <laughs> 설명을 드릴게요. 스포 모드는 어, 피사체가 좀 어둡게 나올 것 같은데 사용하시면 돼요. 이게 역광 모드에서, 역광에서 인물이나 뭐 피사체를 찍을 때 얘가 좀 어두워 보인다. 그때 찍어주시면 적절하게 노출을 얘가 알아서 잡아주는 거고, S auto는 스냅인가 이게? 스냅, 스냅샷인가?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이 셔터를 눌렀을 때요, 이 초록색 불이 고정이 되면 플래시와 함께 터진다는 거. 네, 네, 이걸 좀 연습을 해보세요. 잠깐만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에이에프를 잡는 거니까 잠깐 일단 여기 기본
모드부터. 자, 제가 지금 접사 모드를 만들었죠. 접사. 접사 때는 렌즈가 이 정도 튀어나와 가지고 한 사십오 센티미터까지 접사가 돼요. 네, 접사, 접사 기능. 이 렌즈부터 피사체 가는 거리 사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인물 촬영, 인물 촬영에 적합한 모드. 야, 야간에 인물 찍을 때 그러면 알아서 이렇게 뭔가 표시가 되죠. 그 다음에 움직이는 피사체는 연사와 스포 모드가 네, 되고,
음, 어쨌든 이게 스마트 오토인지 소프트 오토인지는
이게 모르겠어요. 네.
어쨌든 여러 가지 기능을
편하게 얘를 이렇게 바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냥 역광일 때는 이렇게 촬영하시고, 근접 모드, 그 다음에 인물 이쁘게 나올 때 야경 모드, 이렇게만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 찍으면 카운터가 올라가잖아요.
근데 여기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이거는 이제 저기 뭐야, 다 찍고 나면 자동으로 그 되감기가 자동으로 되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어, 강제 되감기 버튼을 한번 눌러보시면
몇 장 찍지 않았지만
바로 이제 필름을 감아버리는 그런 기능이에요. 네. 강제 되감기 기능.
그래서 소리가 끝나면
뚜껑을 열면 필름이 다 감겨 있죠. 네. 그럼 얘를 이제 맡기시는 거예요. 네. 하지만 뭐 자동 카메라들은 필름을 다 쓰면 알아서 이렇게 윙 소리가 나면서 되감기가 돼요. 그래서 소리가 다 끝나면 뚜껑을 열어서 걔를 이제 맡기시면 될 것 같아요. 현상소에. 네. 그래서 이제
굉장히 저기 구십삼 년도
카메라지만 동작도 빠르고 이 렌즈 밝기가 삼 점 육이어서 사진 굉장히 잘 나오는 기종이에요. 그래서
자, 사용을 해보시고, 제가 뭔가
설명에 적어놨을 거예요. 네, 이, 이 기능 뭐
smart auto? Smart auto는 아닐 텐데 어쨌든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뭔가 어중뛴, 네.